안녕하세요. 행복한티비의 유토입니다. 오늘은 인생수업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 데이비드 케슬러가 쓴 인생수업 한번 해보려고요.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데요. 인간의 죽음에 대한 연구에 일생을 바친 그런 분이죠. 천구백이십육 년 스위스 취리히에서 세 쌍둥이 중 첫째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자신과 똑같은 모습의 다른 두 자매를 바라보며 일찍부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고민을 했고요. 진정한 나는 누구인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존재인가 라는 질문을 평생 놓지 않았다고 합니다. 스위스 시골에서 자란 엘리자베스는 아버지의 친구가 나무에서 떨어져 죽은 것을 보면서 죽음에 대해 일찍 생각하게 되었고요. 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열아홉의 나이로 자원봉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엘리자베스는 폴란드 유대인 수용소에서 인생을 바칠 소명을 발견하는데요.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해야 했던 사람들이 지옥 같은 수용소 벽에 수없이 그려놓은 환생을 상징하는 나비들을 보고 삶과 죽음의 의미에 대해 눈을 뜨게 됐다고 하는군요. 취리히 대학에서 정신의학을 공부했고요. 죽음을 앞둔 환자들의 정신과 진료와 상담을 맡아서 오랫동안 죽어가는 이들과의 수많은 대화를 통해서 어떻게 죽느냐는 삶을 의미 있게 완성하는 중요한 과제라는 깨달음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은 나를 죽음의 여의사라고 부른다라고 어, 생의 수레바퀴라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삼십 년 이상 죽음에 대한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나를 죽음의 전문가로 여긴다. 그러나 그들은 정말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 같다. 내 연구의 가장 본질적이며 중요한 핵심은 삶의 의미를 밝히는 일에 있었다. 그녀는 죽음에 관한 최초의 학문적 정리를 남겼을 뿐만 아니라 삶에 대해서도 비할 바 없이 귀한 가르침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죽음에 이르는 순간까지 그 가르침을 전하며 살았다. 인생 수업, 라이프 레슨은 그녀가 살아가는 동안 얻은 인생의 진실들을 담은 책이라고 합니다. 이 책을 마지막 저서로 그녀는 이천사 년 팔월 이십사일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이 책을 함께 쓴 데이비드 케슬러는 미국 호스피스 운동의 선구자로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의 생애 마지막 몇 년을 함께 보내며 인생 수업과 상실 수업을 펴냈다고 합니다. 데이비드는 마더 테레사가 캘커타에 세운 죽음을 앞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집에서도 봉사하며 호스피스의 역할의 중요성을 경험했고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쓴 첫 번째 저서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이라는 마더 테레사의 찬사를 받으며 영국, 중국, 독일, 홍콩, 일본, 네덜란드, 폴란드, 남미 등지에서 번역되었고요. 현재는 시트러스 밸리 헬스 파트너스 의료원 원장을 맡아 가정 및 병동 호스피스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생 수업이 우리나라에 이천육 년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미 십오 년 이상이 흐른 이야기고요. 데이비드 케슬러 박사가 아직 살아계신지는 저도 잘, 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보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 두려움, 피어, 여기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놨어요. 두려움이란 실제처럼 보이는 가짜 증거의 약자라고 합니다. False evidence appearing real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두려움의 영어의 약자라고 합니다. 이런 종류의 두려움은 과거의 경험에 기초를 두고 있으며 미래의 두려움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자신이 만들어낸 이런 두려움은 한 가지 좋은 역할을 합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선택하도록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나오는 성장과 치유의 갈망입니다. 이는 또 다른 선택의 기회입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삶을 살기 위한 선택, 두려움 대신 사랑을, 환상 대신 현실을, 과거 대신 현재를 선택하기 위한 기회입니다. 만약 우리가 두려움을 이겨낼 방법을 발견할 수 있다면, 만일 그 많은 기회들을 이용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꿈꾸기만 해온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편견에서 자유로워진 삶을 살 수 있고요. 다른 이들의 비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머뭇거리지도 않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두려움과 정면으로 맞서라고 합니다. 내가 가진 두려움이 나를 산채로 잡아먹고 있다는 걸 나만큼 잘 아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우리는 삶에서 많은 것들을 두려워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외로움을 인정하는 것조차도 두려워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두려움은 매우 다루기 힘든 감정입니다. 너무 잘 숨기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것들을 한 겹씩 벗겨내야 다른 모든 두려움의 근원인 맨 아래에 자리 잡은 두려움의 실체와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두렵게 생각하는 그 실체를 만나야 이 두려움의 근본을 없앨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왜 두려워하지? 내가 왜 어떤 뭐 비행기 사고라든지 교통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왜 두려운지, 왜 그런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는지, 내 가까운 사람이 그런 교통사고 아니면 다른 어떤 사고를 당하는 것을 내가 보았다거나 아니면 간접 경험을 했다거나 그런 두려움의 근원을 찾으라는 거죠. 그래서 그 두려움의 근원을 만나서 그것을 해결하고 내가 그것을 인정하고 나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 밑바닥에는 난 잘할 수 없어 라는 두려움이 깔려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것들은 전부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흘러가기도 한다는데요. 결국은 모든 불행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두려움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요. 뭐 불행하게도 그런 두려움이 사라질 무렵이면 우리는 우리가 꿈꾸어온 현실들을 실천하기엔 너무 늙었거나 병에 걸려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진다면 삶이 얼마나 달라질까요? 만일 아무 것에도 방해받지 않고 꿈을 추구한다면 당신의 삶은 틀림없이 지금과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것이 죽음을 앞둔 사람이 얻는 배움입니다. 죽음은 우리의 최악의 두려움과 맞서게 합니다. 그것은 가능한 또 다른 삶을 보여주고 그럼으로써 우리의 남은 두려움을 사라지게 한다고 하는데요. 두려움을 초월하기 위해서는 다른 감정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른 감정은 곧 사랑의 감정이라고 하네요. 행복, 불안, 기쁨, 분노 등 우리가 평생 겪는 많은 감정들에는 다양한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감정은 오직 두 가지뿐입니다. 사랑과 두려움이 그것입니다. 모든 긍정적인 감정은 사랑으로부터 나오며 모든 부정적인 감정은 두려움에서 나옵니다. 사랑으로부터는 행복, 만족, 평화, 기쁨, 두려움으로부터는 분노, 미움, 걱정, 그리고 죄의식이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 내면에는 사랑과 두려움이라는 두 가지 근원적인 감정이 자리 잡고 있지만 사실은 사랑 또는 두려움만이 존재한다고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느낄 수는 없기 때문인데요. 사랑을 느끼는 동시에 두려움을 느낄 수는 없죠. 그것들은 완전히 반대되는 감정이기 때문인데요. 두려움이 있는 곳에 사랑이 설 자리는 없다고 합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두려움이 차지할 자리도 물론 없겠죠. 사랑을 하면서 동시에 두려웠던 적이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랑을 선택했다고 해서 다시 두려움을 느끼지 않게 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사랑을 선택하고 나면 많은 두려움들이 치유되기를 바라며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이것은 늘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마치 음식을 먹은 후 다시 배고픔을 느끼는 것처럼 우리가 아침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을 먹죠. 다음날 또 식사를 하죠. 한번 밥을 먹었다고 영원히 배고픔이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사랑을 선택한 후에 우리는 다시 두려움을 느낀다고 하는군요. 몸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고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음식물을 먹어야 하듯이 영혼을 성장시키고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사랑을 선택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랑만이 현재의 감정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존재하는 유일한 순간은 지금 이 순간뿐이며 사랑만이 유일하게 실재하는 감정입니다. 현재 일어나는 감정은 사랑뿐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항상 과거에 일어난 어떤 경험이나 일에 근거를 두고 있다고 해요. 미래에 일어나리라고 여겨지는 어떤 일들을 걱정하게 만들기도 한다는데요.
현재를 산다는 것은 두려움이 아닌 사랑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고요. 사랑 안에서 사는 것. 그것이 우리 인간의 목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움으로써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으로 채울 때 두려움을 걷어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또 이렇게 말하네요. 두려움 속에서 살 때 당신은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생각을 갖는가에 따라 두려움이 커지거나 사랑의 마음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사랑은 더 많은 사랑을 불러옵니다. 두려움 역시 더 많은 두려움을 불러오는데 특히 그것이 감추어져 있을 때 더욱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에서 어떤 행동을 할 때 더 많은 두려움이 밀려온다고 하는군요. 진정한 자유는 가장 두려운 일들을 대담하게 행할 때 성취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에 붙들리지 않고 크게 한 걸음 내딛는 순간 당신은 삶을 잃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게 됩니다. 두려움, 걱정, 불안 이런 것에 사로잡혀 있으면 겉으로만 안정된 삶을 사는 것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두려움을 당신 삶의 변함없는 일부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두려움을 걷어버리거나 이겨내야 역설적이게도 당신의 삶의 가장 안전한 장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일단 두려움을 뛰어넘으면 새로운 삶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궁극적으로는 두려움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헬렌 켈러는 말했습니다. 삶은 하나의 모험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두려움이 주는 이런 배움들을 자신의 것으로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경이롭고 놀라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우리가 꿈꾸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많은 것들을 두려워하면서 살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어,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 데이비드 케슬러의 인생 수업을 읽다가 두려움에 대해서 굉장히 제대로 표현해 놓은 구절인 것 같아서 이렇게 잠깐 네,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런 두려움 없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두려움의 근본을 똑바로 보고 이겨낼 수 있으면 그 다음에 내 마음에 사랑을 가득 채워서 제대로 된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려움이 없는 행복한 삶을 위해서 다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네요. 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